우리가 이제 운동에 대한 어떤 개념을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먹은 음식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에너지를 소모하는 그 소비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먹고 쓰고 이런 관점에서 뭐냐면 에너지가 순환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에너지가 순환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은 이제 음식 이걸 갖다가 딱 먹은 만큼만 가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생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먹은 음식을 어느 정도 일정을 저장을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못 먹을 때는 저장한 걸 쓰고 활동을 하고 다시 또 음식을 먹고 하는 그런 이제 우리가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순환 구조에서 특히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굉장히 엄청나게 먹을 것들이 풍부한 시대죠. 이런 관점에서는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먹은 음식이 저장이 되죠. 근데 이 저장이 된 이 기름들이 예를 들어서 공복 시에 다시 또 우리가 쓰고 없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기 전에 또 뭘 먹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사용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잉여 에너지가 또 저장이 되죠. 또 저장이 되죠. 그러면 얘네들은 기름이 어떻게 되냐면 묵은 기름이 되죠. 이 묵은 기름은 몸에서 더 나쁜, 많은 나쁜 짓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우리 장기의 기능들을 떨어뜨리게 되고 이제 동맥경화를 이제 만들게 되게 되는데, 이제 운동이나 이런 에너지 소비는 결국은 이런 나쁜 기름이나 이런 나쁜 구조들을 이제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이제 소모를 한다는 개념에서는 기존에 이제 갖고 있는 이제 우리 몸에 축적된 에너지를 갖다 소모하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지 뭐냐면 우리 에너지가 이제 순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처음에 급작스럽고 그 다음에 빠르게 필요한 에너지는 우리가 이제 보통 탄수화물 에너지로 사용을 하게 되죠. 포도당 같은 걸. 근데 이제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바로 이제 지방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에너지를 사용하는 패턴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탄수화물은 우리가 단위당 이제 4칼로리, 그 다음에 지방은 9칼로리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어떤 에너지를 그 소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런 그 에너지를 갖다가 순환하는 구조, 그 다음에 지방을 쓰는 구조에서는 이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운동은 크게 보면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유산소 운동 있죠. 잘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이런 이제 지방을 태우는 그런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이제 근력 운동, 우리가 저항성 운동이라는 걸 하죠. 그래서 이제 저항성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근력이 생기게 되죠. 이제 근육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런 이제 기관이 되겠습니다. 근육이 많아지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에너지가 많아지게 되죠. 그러니까 혈당 입장에서는 상당히 유리한 상태가 될 수가 있죠. 우리가 차에 이제 시동을 켰을 때 기본적으로 이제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먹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유연성 운동이 있습니다. 유연성 운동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나이가 점점 먹어가면서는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연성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스트레칭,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국민 체조 같은 여러 가지 간단한 이런 운동만으로도 상당히 유연성 운동을 개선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혈당의 개선 효과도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운동을 할 때 다치지 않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보호 효과도 이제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